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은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삶을 좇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 어, 제자는 어떠한 삶을 어, 살아야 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어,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첫 번째 잘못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어, 율법을 전하여 준 지도자였습니다. 어, 따라서 모세의 자리는 율법을 해석하고 이 가르치는 사람의 권위를 뜻합니다. 어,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으나 그들은 행하지 않았음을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어, 참 무서운 말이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라고 말씀하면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이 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쳤을 것이고 어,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쳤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가르치는 자로서 참으로 귀를 기울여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지도자로서 율법을 가르치는 권위와 더불어 이 가르치는 바를 행하고 지켜야 되는 책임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역할은 참으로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바르게 세워지면 그 지도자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께로 옳은 길로 나아갈 것이고, 한 사람의 지도자가 잘못 세워지면 그 지도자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잘못된 길로 나아가기 때문에 이 지도자의 역할은 너무나 큼을 보게 됩니다. 한국 교회가 부흥하였을 때 기라성과 같은 많은 목사님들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위대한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교회가 쇠퇴하면서 영적인 지도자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다시금 영적인 지도자들을 많이 세워주, 세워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천국에서 작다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어, 이 땅에서 아무리 큰 자라도 천국에서 작은 자라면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에 어, 인생을 잘못 산 것입니다. 우리는 가르치며 행함으로써 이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역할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어, 참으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교회는 어, 지도자를 닮아갑니다. 사람은 배운 대로 행하지 않고 이 보는 대로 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린아이들도 배운 대로 행하지 않고 이 부모님의 행동을 보면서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사역자들과 리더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두 번째 잘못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이 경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작은 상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그것을 이마와 왼팔에 그것을 달아서 틈나는 대로 그것을 보면서 경건에 힘썼습니다. 그들이 경문을 처음에 다, 처음으로 달았을 때는 이 포로기 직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한 어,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경문을 달았지만, 이 유대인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타인에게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 그것을 달았고, 어떻게 하면 더 크게 할까, 더 크게 하여 사람들의 눈에 띌까를 고민하였던 것입니다. 어, 옷술도 망토 또는 외투의 가장자리에 털실을 꼬아서 이 매달리게 한 작은 부속물인데, 어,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며 어, 준행하는 기능과 더불어 어, 눈과 마음의 욕심을 따라 방종하지, 방종하게 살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해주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들은 그런 율법의 정신을 따르기보다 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거룩하게 보이려는 열망으로 옷을 더 크게 만들어서 입고 다녔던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외식하는 삶을 참으로 싫어하셨습니다. 외식은 겉과 속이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이 여섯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전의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어, 그들의 겉모습은 깨끗이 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었는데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고 경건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행동을 보이지만 속으로는 사람의 인정과 높은 자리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이 온전히 겉과 속이 다 일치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는 겉과 속이 일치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의 청결함입니다. 팔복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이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어오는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경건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내면에서부터 나와야 됩니다. 어, 예수님은 외식을 참으로 싫어하셨는데 왜냐하면 이 외식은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거짓의 아비로서 외식은 어, 거짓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자신도 하지 못하는 율법의 무거운 짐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으로 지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가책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가운데서 얼마나 치열하고 힘들게 사는지, 그들의 헌금은 얼마나 치열하게 벌어서 내는 헌금인지 어, 그들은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전한 것입니다. 그들은 성도들의 고통과 아픔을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요즘 제가 요즘에 기도를 이전보다 많이 하다 보니까 나타나는 특징 가운데 한 가지가 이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더 커지는 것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어, 루비 캐드릭 선교사가 묘비, 묘비에 쓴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만약 나에게 천 개의 목숨이 있다면 천 개의 목숨을 모두 조선을 위해 주기를 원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아, 이 말이 조금 더 부풀린 말이 아니구나라는 싶습니다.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내 생명 비슷하게는 줄 수 있겠구나 싶기도 합니다. 어, 때로 안타까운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어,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어, 이것이 부드러운 마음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만 잘 되면 되었던 겁니다. 자신만 잘 보이면 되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는데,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세 번째 잘못은 명예욕과 높아지려는 마음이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잔치의 윗자리는 첫 번째 자리로 이 잔치의 오른쪽 끝에 있는 자리인데, 유대에서 잔치가 벌어지면 가장 귀한 손님에게 그 자리가 돌아갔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잔치에 초대를 받을 경우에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당의 높은 자리는 율법을 넣어두는 궤 앞에 마련된 자리를 가리킵니다. 어, 그 자리는 회당에 있는 사람들의 눈에 가장 띄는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는 율법을 가르친 서기관들이나 이 사회의 지도자급 인사들이 주로 차지하였습니다. 어, 유대 랍비들은 하나님을 경외함보다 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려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앉는 것을 즐겨하였습니다. 그들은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을 좋아했고 사람들이 랍비라고 불러주기를 원했습니다. 랍비는 나의 주인이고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어, 그들은 높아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한 하늘 아버지 외에 이 땅의 다른 이를 아버지로 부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어, 여기서 아버지는 존경받는 인물, 특히 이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를 아버지로 부르는 이 그 당시의 관습을 염두에 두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생 또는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직 선생은 주님뿐이기에 우리는 모두 그분 앞에서 형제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아버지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비롯된 존재이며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도자도 오직 그리스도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누가 높고 낮은지, 누가 잘났고 못났는지, 누가 크고 작은지를 구분하면서 이 차별하지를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직분과 역할의 차이만 있을 뿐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된 자들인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는 전혀 다른 동기를 가지고 따라야 함을 말씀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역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변방의 나사렛에서 자라셨습니다. 로마의 가장 잔인한 형벌인 십자가형을 당하셨습니다. 죽기까지 나아지심으로 높임을 받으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으셨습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스스로 낮아지고 기꺼이 섬기는 자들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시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어, 예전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최고의 찬양 인도자는 누구인가 라는 말 들었을 때 어, 그 답이 뭐였냐면은 그날 누가 찬양을 인도했는지 모르고 하나님과의 만남만이 기억에 깊이 남는다면 그 사람이 최고의 찬양 인도자이다 라는 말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봉사하든지 우리의 모습은 사라지고 감추어지고 오직 예수님의 모습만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나라는 높아짐과 힘을 통하여 확장되어지지만 하나님 나라는 겸손과 섬김을 통해 확장되어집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경계하며 겸손함을 잃지 않고 이 가르침과 행함이 일치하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인자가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큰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큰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행함으로써 우리 모두 천국에서 큰 자라는 칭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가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큰 자가 아니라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함을 우리가 믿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말씀을 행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우리의 의를 행하지 않게 하시고 외식하지 않고 늘 마음이 청결하게 하시고 진실함과 거룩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한 마음과 한 뜻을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서로서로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겸손과 섬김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은 감추어지고 오직 예수님만이 드러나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겸손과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성도들 간의 거룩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이곳에 임하셔서 세상의 것들이 다 씻겨지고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충만히 채워져서 다시금 주님의 거룩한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나오는 모든 자들이 성령의 충만함과 회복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